네, <clears throat> 다채로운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아름다움이 있는 작품인 것 같고요. 정말 모두가 고생해서 찍은 만큼 좀 아름답고 이쁜 게 나온 것 같고, 또 사실 190개국 정도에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 엄청난 부담감을 또 갖고 있는데 잘 됐으면 좋겠고, 저희 넷플릭스 시리즈 탄금은 5월 16일 금요일 오후 4시에 전체 다 공개됩니다.
그거 제 멘트입니다. 예.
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그거 아니면 이제 할 얘기가 없어요. 예. 이재욱 씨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예.
오늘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넷플릭스 시리즈 탄금은 5월 16일, 방금 이재욱 씨가 다 말씀해 주셨는데 한 번 더 리마인드 시켜드리겠습니다. 5월 16일 금요일 오후 4시에 전 세계 넷플릭스 시청자분들께 전 에피소드가 동시